하고 보고 있었어요. 시청하고 있었어, 우리가. <laughs>
I'll be yours.
주원 사랑해.
저도 주원 사랑해. 예뻐요.
누나들 반지 사이즈 알려주세요.
근데 반지가 사이즈가 있어요?
어, 일단 손가락마다 다 달라요. 그래서 사람마다 달라서 손가락 사이즈 다 있어요.
거의
근데 저, 전 잘 모르겠어요.
I'll be yours. 어라라 어라라 어라라.
저 근데 거의 대부분 여자가 십일 아니어서 십삼 아닌가요? 아닌가?
그럴걸요? 그러니까 비슷해요.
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. 저는 그냥 바...
얇아서
하나 드릴게요, 언니. 아,
진짜 너무 너무 오랜만인 것 같아요. 그죠?
맞아요. 저 브이앱이 그래도 조금씩 그 가끔 나왔는데 저 그 제 제 브이앱이 아니라 말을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?
진짜 너무 오랫동안 못 봤어요.
많이 할 수 없었는데 오늘은 제 브이앱이 아닌데 말을 그냥 하고 있어요. 미안하다 얘들아.
다 같이 하는 거죠?
그러 그렇지?
다 같이 하는 거죠?
아 그리고.